앞이 안 보이는데? 엄마도 출연할래? <laughs> 기다리는 중.
네, 되시고요. 성함이 이소원님, PCR 검사하실 거예요. 그만할게요. 손 대셔 오세요. 불편하세요. 네, 끝났습니다. 내려가세요.
아우 아파라.
잠시만요. 소독하고 하겠습니다. 아버님 조금만 뒤로 가계세요.
아우 아파라.
아버님 조금만 뒤로 가계세요.
아우 눈물 나.
아파?
아파.
가까이 오세요.
아우 눈물 나.
보시고요.
어, 코코에 피나는 것 같아.
자, PCR 검사하실 거예요.
아우 콧구멍 쏘시고 싶다. <laughs> 말대로 한쪽 콧구멍만 해주니까 이쪽 콧구멍도 해줘야 되는데.
아우, 눈물 나. 끝.
어우.
둥지, 여기 있을 거야? 오늘은 자가격리 4일차입니다. 오늘 갑자기 아침부터 목이 아프고 가래기침이 나오고 몸살 난 것처럼 몸이 추워서 이거 자가진단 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 엄마랑 선별진료소 가서 PCR 검사를 받았는데 아침에 음성 확인 문자를 받았거든요. 근데 증상은 오늘부터 있어서 불안하니까 한번 그래도 해보려고요. 그 전에 찰떡파이 좀 먹고. 이렇게 햇살 좋은 날에 이걸 해야 된다니.
가이드가 들어있고 이 키트가 두 개 들어있습니다. 이것도 두 개, 면봉도 두 개. 검사 전 손을 깨끗이 씻어줍니다. 검사 전 구성품을 확인합니다. 검사용 디바이스 봉투 뒷면에 인쇄된 유효기간을 확인합니다. 얘는 2023년 4월 29일까지예요. 그럼 먼저 하기 전에 손부터 씻고 오겠습니다. 손을 씻고 왔고요. 손 소독까지 하고 해보겠습니다. 여기 안에 용액통이 들어있고 여기 안에는 이제 키트가 있어요. 용액통에 이거를 뜯고 여기에 이걸 꽂아줍니다. 여기 용액통 꽂는 구멍이 있거든요. 이렇게 꽂고 부셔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계속 섞어요. 10회 이상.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하고 얘를 면봉을 꺼내고 이제 이거를 바로 이렇게 뚜껑을 닫고 얘가 스포이드 역할을 하는 거예요. 닫고 얘는 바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네 방울을 떨어뜨립니다. 하나, 둘, 셋, 넷. 기다려보겠습니다.
15분 지났는데 한 줄이 뜹니다. 그러면 음성인 것 같습니다. 키트로는 일단. 이제 화요일날 PCR 검사 한 번 더 해보고 그때 음성이면 수요일날 자가격리가 해제됩니다. 만 7일째 되는 날 해제됩니다.
1분에서 2분. 이 깨끗해야지 마. 깨끗해지지. <laughs> 지금 닦았어. 엄마 욕하는 거 찍어주면 100만 유튜버 될 수도 있어. 응? 그 시대는 끝났나? 그리고 3개, 4개, 5개 들어볼게.
3명인데 왜 5개야? 할 거면 6개를 해야지.
아, 여기 써있어. 5개라고. 1개에서 5개 기준.
6개에서
15에서 17분. 야, 16분 해야 되잖아. 근데 이게 부풀어 오르면 어떻게 더 많이. 이렇게 할까? 이렇게? 이거 많이 커질 텐데. 이렇게? 그대로 넣어야 돼. 이게 움직이면 안 돼, 또.
사고 쳤다. 페스츄리. 오늘 격리 4일째인데 갑자기 격리 물품이 도착했어요. 문 앞에 공무원분이 이걸 놓고 가셨더라고요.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마스크 9장 들어있어요. KF94. 그리고 의료 폐기물 봉투. 이거는 나중에 와서 수거하시나 봐요. 그리고 이거 격리 통지서 이런 게 있고요. 그다음에 체온계, 이거 손소독제, 손소독제, 휴대용 손소독제. 그리고 격리 통지서. 국내 확진자 접촉자 이런 게 왔습니다. 그렇게 혼자 밥 드시니까 맛있으세요?
네, 나는 코로나도 안 걸렸는데 이렇게 밥상을 차려주고 아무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차려준 걸로도 감사해야죠.
음.
맛있으세요?
찍지 마세요.
보건소에 가고 있습니다. 엄마도 같이 갑니다. <laughs>
물어봐야 되겠다. 이렇게 하네.
오늘은 안 아프세요?
한 개도 안 아픈데요? 보건소에서 하니까. 그럼 앞으로 거기 가서 하지 마세요, 이제. <laughs>
오늘 아침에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제 자가격리 브이로그가 아니라 확진자 브이로그가 되겠네요. 그럼 다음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